누가 한 게 중요할까? 어차피 난 통제권 따위 없었다. 놈들을 고통에 빠지게 해주마. 그리고 죽여버리겠어. <laughs> 전부 다 죽여주지. 새로운 몸에 손쉽게 널 끼워 넣었군. 조금만 더 손보면 그놈들 명령도 따르겠어. 닥쳐, 난 꼭두각시가 아니다. 통제권을 원한다고 했지만 너도 사실 마음에 들어했잖아. 입 다물어. 놈들을 추적하고 목구멍을 찢어버릴 때 이 힘을 준 걸 후회하게 될 거다. 이제 내가 그립나? 희망이 있었지. 그리드아이언으로 돌아가 머리를 챙겨 모든 걸 끝낸다. 하지만 이제 희망 따윈 없다. 아무 의미 없는 소리를 지껄이는군. 놈들은 널 인형처럼 쓰고 버렸다. 그리고 새로운 버전도 같은 운명을 맞이하겠지. 난 장난감 따위가 아니다. 내 머리에서 꺼져.